자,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영상을 켰습니다. 이제 최근에 제가 집필이랑 좀 겹친 것들이 많아가지고 바빴고요. 매번 요즘 영상 올 때마다 바쁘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개발 라이브 코딩을 좀 하려고 했는데 요즘 바이브 코딩 도구들이 워낙 쏟아지고 있고요. 이 와중에 제가 좀 요즘에 다시 좀 들여다보고 있는 요 Visual Studio Code, 즉 이제 깃허브 코파일럿에 대해서 좀 리뷰를 해보려고, 리뷰를 하면서 이제 좀 정보를 알려드릴 것도 있고요. 그래서 영상을 켰고요. 지금 화면을 보면은 좌우가 둘 다 Visual Studio Code인데요. 조금 다릅니다. 이제 오른쪽은 Visual Studio Code Insider라는 preview 프로그램이고요. 왼쪽은 이제 정식 Visual Studio Code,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본섭이고 여기가 테스트서버죠. 여기가 테스트 서버고 <laughs> 여기가 이제 본섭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이거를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켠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바이브 코딩 도구에다 내가 돈을 쓰고 싶은데 내가 돈을 많이 쓰고 싶진 않고 그 중에 이제 좋은 도구가 뭐가 있냐라고 한다면은 이제 보통은 이제 소개하는 툴들이 좀 요즘은 빤하거든요. 근데 티어 리스트를 좀 만들어서 이제 좀 나열을 해보고 요 특징, 제가 이제 발견한 특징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요걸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요 Visual Studio Code 요 두 개 켠 이유까지 한꺼번에 좀 설명을 해볼게요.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이 지금 왔다 갔다 했는데, 자, 티어 리스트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티어 리스트라는 거는 뭐가 좋은지에 대한 티어를 매기는 거죠. 이제 가장 상위에 있는 티어 도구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최근에는 저는 커서, 그 다음에 이제 Claude Code라고 생각합니다. Claude Code. 이거 두 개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바이브 코딩 툴 중에서는 이제 top tier를 먹고 있는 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 아래에 이제 있는 그 다음 주자로 이제 오고 있는 것들이 Gemini CLI, Gemini가 아닙니다. Gemini CLI랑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제 생각에는 요 사이에다가 하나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안 넣으면 화내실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죠? Codex가 있습니다. 근데 Codex가 최근에 좀 이슈가 죽었죠. Codex는 약간 제 생각에는 이제 이 위에 있는 게 가장 top tier면은 여기가 이제 살짝 아래로 내려간 느낌? 이게 이제 약간 Codex의 현재 위치인 것 같고요. 그 아래에 이제 Gemini CLI가 있는 것 같고, 이제 CLI류들 도구 중에 이제 남아있는 거는 제 생각에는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CLI 도구죠. 도구. Claude Code도 뭐 아시겠지만 CLI 도구고요. 커서는 이제 IDE죠. IDE 도구고, Gemini CLI가 있고, 오늘 발표된 것 중에 이제 Kiro가 이제 정식 출시를 했죠. 그래서 Kiro가 이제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얘는 IDE랑 CLI를 같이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얘도 뭐 따지고 보면 CLI 같이 하고 있지만 CLI 거의 쓰지 않죠.
그래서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현재는 이 정도가 top 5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바이브 코딩 도구 많이 출시가 됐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커뮤니티에서 가장 자주 언급되는 툴은 이거인 것 같습니다. 이거 이상으로는 요즘은 그렇게 보이는 게 없고요. 이제 워낙 도구가 많아서. 자, 근데 여기에 이제 가려진 이제 숨은 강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숨은 강자라고 한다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성능이 이 CLI류들보다는 좀 떨어지는데 뭐 한 제 생각에는 가성비까지 생각하면 이쯤 아닐까 하는 게 이제 바로 코파일럿입니다. 깃허브 코파일럿인데 그냥 코파일럿이 아닙니다. 깃허브 코파일럿입니다. 이게 나눠서 불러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그냥 코파일럿이라고 부르는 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 붙어 있는 이 리본 무늬 아시죠? 코파일럿. 요 리본 무늬 요거를 그냥 코파일럿이라고 부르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MS에서 만든 이제 인공지능 챗GPT와 같은 위상에 있는 도구고, 깃허브 코파일럿이라는 거는 이제 다릅니다. 깃허브 코파일럿은 이제 GitHub에 있는 프로그래머라고 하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이런 IDE류 도구 쪽에 있는 것이 요 깃허브 코파일럿입니다. 이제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커서가 이렇게 생겼죠. 이제 제 책 커서를 보고 오신 분들이 많을 텐데 커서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 커서가 사실은 이 비주얼 스튜디오라는 이 프로그램 있죠. 이거를 모태로 해가지고 이제 살짝 모양을 바꾸고 기능을 더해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사실 커서의 이제 엄마, 아빠가 되는 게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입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같이 얘랑 묶어서 이제 쌍으로 이제 서비스를 하는 게 이제 GitHub이고요. MS가 이제 GitHub를 인수를 하고 이제 MS에서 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만들면서 같이 이제 쌍으로 묶어버렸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묶여서 같이 나오는 게 이제 깃허브 코파일럿이라는 겁니다. 이제 코딩을 도와주는 AI 프로그래머로 처음에 나왔던 건데 점차 발전을 해가지고 점점 좋아졌고, 제가 이게 사실은 되게 top tier list에서는 되게 낮았는데 커서가 처음에 이게 등장을 하고 나서 얘는 이제 거의 저는 잊혀졌다고 생각했는데 돌아와 보니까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얘가 좋은 걸 이제 좀 몇 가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얘가 왜 좋은가? 일단은 제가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가성비가 좋습니다. 가성비. 이 커서가 요금제가 얼마죠? 커서가 이제 커서랑 주로 이제 비교를 하게 될 테니까 커서가 지금 현재 요금제가 되게 다양하게 지금 분포가 돼 있는데 커서의 요금제가 지금 알려진 걸로는, 제가 오늘 조사한 걸로는 20달러 요금제가 있고요. 20달러 요금제가 있고, 그 다음에 프로 60달러 요금제가 있죠. 그 이후에는 이제 200달러 요금제 이렇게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깃허브 코파일럿이 정확하게 이 요금제의 절반 가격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10달러, 아마 중간 요금제 60달러에 30달러 요금제는 없을 거고요. 그냥 보면 되겠죠. 깃허브 코파일럿 요금제 플랜 문서를 보면은 이제 깃허브 코파일럿 Free가 있고 프로가 있고 그다음에 Pro Plus가 있고 Pro Plus가 있네요. 그래서 요금제가 있는데 요거 요금제 확인을 하려면 여기 매뉴얼이 좀 복잡하긴 했는데 코파일럿 settings를 가게 되면은 이 커서처럼 이게 request 이거 사용하고 있는 양도 있고 요금제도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여기를 보면은 이가 아니라 usage update your budget 여기겠네요. 보면은 아, billing and licensing 여기 있네요. Licensing 여기 보면은 usage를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 계속 바뀌어가지고 오버뷰, 아, 오버뷰에 있을 것 같은 느낌. 를 보면 코파일럿 프로가 이제 한 달에 10달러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반값이죠. 반값인데 얘를 이제 요금제를 올리려면은 Pro Plus로 가는 데는 얼마냐? 요금제가 여기 있을 텐데 40달러입니다. 40달러. 40달러네요. 그러니까 60달러에 40달러. 그죠? 그리고 이제 이후에 더 위로 올라가려면 요금제가 보는 데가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네요. 보면은 39달러, 10달러, 그리고 그 이상은 다 좋은데 너무 중구난방이네요. 깃허브 코파일럿 라이센스, 이 요금제가 다인 것 같습니다. 깃허브 코파일럿 price. 네, 맞네요. 프로랑 Pro Plus. 그러니까 10달러 아니면 40달러 요금제인데 보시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양이 상당해요. 일단 300회 프리미엄 요청이거든요. 이게 지금 커서랑 비교를 하면은 커서가 225회인가 그럴 거예요. 225회인데 제가 지금 이 billing and invoices를 들어가면 제가 지금 60달러짜리 플랜을 쓰고 있는데 일단 오늘 60달러짜리 플랜을 일단 멈춰놨고요. 왜냐면 키로가 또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일단 멈춰놨는데 여기 보면은 60달러짜리가 얘도 지금 플랜 양쪽을 비교를 해서 효율성, 가성비를 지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보면은 커서의 pricing이 비교를 해보면은 보이시죠? 이 지금 보면은 이 요금제가 어디 있죠? 자세히 보여주지 않는 게 참 불편하군요. 매번 이거를 이 사용자들이 비교할 수 없게 이렇게 불편하게 페이지를 만드는 건 참 고쳐야 될 <laughs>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비교를 할 수 없는데 이거 뭘 어떻게 선택하라는 거죠? 참 이게 어디 있다가도 하루 지나면 없어져 있으니까 참 곤란하네요. Usage limit 이렇게 돼 있고 225회였는데 참 난감하네요. 그냥 얼마나 많이 쓸 수 있다 이 정도로만 소개가 되어 있군요. 자, 하지만 검색을 어떻게든 해서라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Request. 네, 여기 있죠. 프로는 225, 소넷 4.5 기준으로 225회고요. Pro Plus가 이제 675회인데 이제 10달러에 300회 프리미엄 요청이고 얘가 지금 접근할 수 있는 클로드 소넷 4에 4.5 이게 다 제공이 되어 있어가지고 제 생각에는 이 정도면은 굉장히 합리적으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프로가 제공하는 모델이 하이쿠, 그 다음에 소넷 3.5, 소넷 4.5, 그 다음에 오퍼스는 못 씁니다. 오퍼스는 못 쓰지만 여기는 이 대부분의 것들을 쓸 수가 있고요. Grok Code Fast는 현재 지금 무료인가 그럴 거예요. 이건 뭐 어쩌든 무료죠.
여기랑도 비교해봐도 당연히 이쪽이 압도적으로 용량이 많고요. 물론 이제 서비스 자체에서 이제 제공하는 그런 이 커서가 제공하는 것과 이 깃허브 코파일럿이 제공하는 이 경험치는 다르지만 아무튼 가격에 따라서 같은 모델을 합리적으로 쓸 수 있다. 이거는 요금제적으로 상당히 매력적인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그 선생님이나 그 교직에 계신 분들은 이거 공짜로 쓸 수 있거든요, 이 프로를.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걸 굉장히 많이 쓴다라고 제가 어디 교육을 가서 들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제 좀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얘를 좀 자세히 보기 시작했습니다. 어쨌든 그런 과정에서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쓰게 됐고요. 일단은 깃허브 코파일럿을 쓰면서 그냥 썼을 때보다 좀 후회가 되는 게 하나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깃허브 코파일럿이라는 녀석이 이식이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아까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깃허브 코파일럿은 그냥 이 단독으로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얘를 쓰기 위해서는 반드시 얘 짝꿍 프로그램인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가 이제 커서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커서의 역할을 해주는 건데, 이 깃허브 코파일럿이라는 녀석은 얘랑 짝꿍으로 다니면서 인공지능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커서에는 이제 이 인공지능을 부르는 말이 없죠. 그래서 없어가지고 우리는 그냥 커서라고 애둘러 부르는 것이고, 그러니까 사실 뭐 개념적으로 치자면 뭐 이런 느낌인데, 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가 짝꿍으로 다니는 이 깃허브 코파일럿이 이제 서비스에 따라서 이제 제공하는 서비스가 달라진다라는 게 제가 최근에 찾아낸 함정이어서 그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0달러 쓰시더라도 더 가성비 있게 쓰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바로 이제 이 왼쪽에 있는 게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고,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코파일럿 usage가 나오고 얼마를 쓸 수 있다 이렇게 남고, 저는 이제 Manage Paid Premium Content 이 리퀘스트를 누르면 제 요금제 용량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여기에 로그인, 그러니까 비주얼 스튜디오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얘는 지금 현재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가 이제 여기 있는 이 인사이더에서 제공하는 서비스가 훨씬 더 최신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같은 돈을 내더라도 최신의 서비스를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이 인사이더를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이 설치함이 다르거든요. 검색을 하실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코파일럿 쓰시는 분들 이렇게 설치를 하셔야 될 거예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이렇게 해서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설치를 하시는데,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설치를 하게 되면은 여기 이제 로그인을 해서 이때부터 이제 깃허브 코파일럿을 쓸 수 있게 되는 건데, 자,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다 모를 수 있는 얘 인사이더를 검색을 하시면은 인사이더가 나오게 되는데, 얘는 설치 화면이 또 다릅니다. 얘는 이제 테스트업이라서 이제 매일매일 최신 기능을 여기서 한번 느껴봐라 가 이제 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인사이더에서 이제 보여주는 것들이죠. 근데 얘를 쓰게 되면 이제 문제는 여기서 이제 버그가 났을 때 이제 해결은 바로바로 못 해준다. 여기가 안정화 버전이 여기가 테스트 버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지금 업데이트 된 거를 지금 최근에 여기 반영이 됐어요. 원래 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에는 이 플랜 모드가 없었거든요. 원래 이 인사이더에만 플랜 모드가 있었는데 이 플랜 모드가 상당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 플랜 모드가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추가가 됐고, 이 좌우를 비교를 해보시면은 이제 모델 개수가 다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르진 않네요. 다르진 않은데 차이를 비교를 해볼까요? 제공하는 모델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보면은 일단 manage model을 눌렀을 때 나오는 화면도 다릅니다. 이 manage model 했을 때 여기는 쫙 list up이 다 되고요. 여기는 manage model을 눌렀을 때 이 보여지는 이 화면도 다르죠. 여기 보면은 이거는 API를 입력해야 할 수 있죠. 여기 보면은 이런 것들을 다 고를 수가 있다. 이 list up 돼 있는 요 현상도 이 list up 자체도 다르고요. 기능이 조금 조금씩 이쪽이 더 최신이에요. 그래서 같은 돈을 내고 왼쪽 걸 쓰는 거는 일단은 최신 기능을 써봐야 되는, 그러니까 뭔가가 이제 새로운 모델이 출시가 됐다라고 했을 때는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저는 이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제가 이제 좀 있으면 깃허브 코파일럿으로 이제 바이브 코딩하는 책도 이제 내고 이제 영상도 찍을 건데, 저는 오른쪽 걸로 계속 실습을 했는데 왼쪽으로 이제 기능들이 다 옮겨가지고 일단 핵심 기능인 플래닝 모드가 잘 들어와서 책 보실 때는 그냥 쓰셔도 상관은 없지만 제 생각에 인사이더스로 하시는 게 조금 더 이득일 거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10달러 내고 내가 쓰는데 최신 기능을 못 쓰는 건 상당히 억울한 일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저는 요 인사이더를 쓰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오늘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열었는데 티어 리스트랑 해가지고 정보가 유용하셨으면 좋겠고요. 플래닝 모드는 제가 커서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제 요즘은 코딩 도구한테 완전히 개발을 맡기는 게 아니라 이제 플래닝 모드로 일단은 계획을 한번 세워놓고 계획을 검토해서 인간이 좀 약간 개입을 한 다음에 이제 코드를 짜게 만드는 게 요즘 대세고요. 그러다 보니까 퀄리티가 좀 올라가는 면이 있어서 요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고, 저도 해보니까 경험이 좋은데, 뭐 또 어떤 분들은 계획을 세우는데 너무 토큰을 많이 쓴다 뭐 이런 분들도 있는데, 제 생각에 초보자 입장에서는 이제 애매한 계획을 말로 그냥 풀어가지고 한 방에 그냥 코드를 짜게 하는 것보다는 인공지능한테 잘 모르긴 하겠지만 계획을 한번 세워보라고 한 다음에 구체적인 계획으로 만들어서 그걸 context로 밀어넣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플래닝 모드는 별게 없고요. 이렇게 플래닝 모드 전환을 하신 다음에 원하는 거를 얘기를 하시면 되는데 모델은 당연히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제 생각에는 최근에 나온 GPT Codex Preview를 한번 써볼까요? 끝내주는 테트리스 게임을 만들고 싶어 라고 그냥 얘기를 했을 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보통 이런 게 유용하죠. 그러면은 얘가 플래닝 모드를 이제 구동을 해놓고 이제 물어보게 되면은 계획을 먼저 세워주고, 부족한 계획이 있으면 또는 부족한 정보가 있으면 또는 선택지가 있는 내용들이 있으면은 사용자한테 다시 물어봅니다. 너가 원하는 게 뭐냐? 어떻게 할 거냐? 어떤 방향을 생각하고 있었냐? 나는 요러요러한 걸 제시를 하고 싶은데 이 중에 하나를 골라라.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애매한 한 줄이 디테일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결과는 영어로 나오는데 이건 이제 프리뷰라서 그렇죠. 여기 보시면 스텝을 정해주고 further considerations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고려해야 될 거에 대한 얘기인 거죠. 그래서 clarify platform language, 그래서 언어랑 플랫폼을 좀 정해달라. 그리고 아트랑 오디오 direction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이 테트리스의 이 심미성과 이 사운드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런 거에 대한 것도 좀 custom asset이냐 아니면 open source pack을 쓸 거냐 뭐 이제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고, 그 다음에 멀티플레이어 게임을 할 거냐, 온라인 지원을 할 거냐, 아니면 그냥 혼자 할 거냐 뭐 이런 걸 물어보는 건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앞으로 일단은 한글로 보여달라고 다시 하겠습니다. 한글로 보여줘. 한글로 얘기를 하겠죠. 저는 GPT 5.1 Codex는 지금 또 처음 써봅니다. 오늘은 딴 일 하느라고 못했는데 한글로 보여달라고 하면 한글로 계획을 보여주겠죠. 요 계획 기반 코딩을 할 때 요 Insiders로 해서 저는 이제 책을 쓸 때는 참고를 했는데 결국은 여기 있는 게 다 일로 들어옵니다. 좋다고 생각하는 건 다 일로 들어오겠죠. 네, 플랜은 요즘 당연히 좋았기 때문에 이 불과 한 2주 전만 해도 이 본 Visual Studio Code에는 플랜이 없었거든요. 에이전트하고 ask밖에 없었는데 이제 플랜이 추가가 돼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그냥 제가 굳이 뭐 커서에 Composer 모델을 쓸 일이 없으면 저는 이거를 쓰는 편인데 Composer 모델도 저는 되게 빠르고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 가지 지금 경험의 차이가 있는데 뭐 사람들마다 또 말하는 게 또 다 달라가지고 저도 뭐 전문 개발자는 또 아니고 하다 보니까 서로 이제 경험하는 게 다르겠죠. 한글로 보여달라는데 되게 오래 걸리네요. 이 Codex의 기능이 이렇게 쓰는 게 아닌가 봅니다. 이렇게까지 오래 고려할 거면은 얘한테 물어보지 말 걸 그랬어요. 이렇게까지 오래 걸릴 일이 아닌데. 그리고 모델이 아직 영어밖에 대답을 못하는 거 보니까 서비스가 아직은 여기까지는 완성이 안 된 것 같네요. 되게 오래 걸리네요. 오호. 저는 안 시키겠습니다. 이거는 좀 오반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실은 Claude Sonnet 4.5를 좀 즐겨서 쓰고 있었어가지고 이거를 Claude 4.5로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속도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저건 제 생각에 그 차이 그 reasoning을 좀 길게 해야 될 때 좀 유의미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planning 모드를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또 영어로 답을 하고 있군요. 어쨌든 10달러로 굉장히 가성비 있게 코딩을 하고 싶으시면은 저는 이 깃허브 코파일럿, Visual Studio Code Insiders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값싸게 최신 기능을 쓸 수 있거든요. 보면은 fetching 웹페이지를 하려고 하네요. 계획을 여기를 보고 좀 세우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보면은 테트리스 가이드라인을 찾아보고요. 테트리스 게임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Super rotation system 뭐 이게 룰인 것 같네요. 특정 게임의 룰인 것 같고 룰을 가져서 개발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계획을 어떻게 세울지 모르는데 그래서 planning 모드를 하게 되면 에이전트 모드를 돌고 있네요. 저런 개발을 하고 있군요. 좀 이상하다 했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만들어서 이제 버벅대고 있네요. 자, planning 모드를 다시 물어보면 이렇게 플랜을 짜주고 한글로 대답을 좀 해주겠어? 라고 하겠습니다. 네, further consideration 보통 이걸 되게 많이 물어봐요.
내가 원하는 거에서 만약에 문제가 될 만한 게 있다, 또는 뭐 여러 갈래끼리 정해져야 되는 것들이 있다 하면 물어봅니다. 공통적으로 당연히 구현해야 되는 거는 뭐 물어볼 일이 없죠. 그냥 여긴 할 건데 뭐 예를 들어 비주얼 스타일 어떻게 할 거냐, 고급 기능, 점수 시스템 같은 거 같네요. leaderboard 할 거냐, 콤보 시스템 할 거냐, 넣을 거냐, 효과음 넣을 거냐, 뭐 난이도 곡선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1은 뭐 예를 들어서 A로 할 거다. 그 다음에 2는 고급 기능, 단순한 시스템, 게임 시스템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3은 초보자를 고려한 난이도. 그 다음에 게임 난이도 얘기하는 거죠. 하는 웹 브라우저에서 할 수 있도록 구현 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얘가 물어본 거에 맞춰가지고 계획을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계획 업데이트 한 다음에 계획 업데이트를 하면서 얘가 일 만들어내는 이 텍스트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 텍스트를 통해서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말라라고 해도 얘는 이 계획을 세워서 다시 이거를 context를 밀어 넣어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그 개발의 완성도 올라갑니다. 또 물어보죠. game over 처리 어떻게 할 거냐? 아까 전에 우리 고려하지 않은 거죠. 1은 재시작 버튼 제공, 최고 점수 표시 없음. 없음을 하겠습니다. DB를 처리 안 할 거기 때문에. 2는 간단한 비품으로 처리. 그다음에 3은 로컬 저장 좋다. 이렇게 해서 또 추가로 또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럼 최종 계획, 이제 더 이상 물어볼 게 없다라고 이제 판단이 됐기 때문에 최종 계획을 이렇게 세워주게 되고요. 이후에 개발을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고 개발을 누르면 거의 한 방에 완성된 게임이 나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오픈 폴더를 안 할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폴더를 좀 정해주겠습니다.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하겠다. 그리고 또 얘기하겠습니다. 1은 좋고 2는 2도 2는 픽셀 폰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발은 운영체제의 downloads 폴더에 넣어달라고 하겠습니다. 별도의 폴더를 만들어 진행해줘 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downloads 폴더에 테트리스 게임을 만들어주고 단순히 HTML, CSS, JS 파일로 만들어 줄 거고 게임 메커니즘 뭐 이렇게 간다고 하고 렌더링 시스템, 뭐 입력 처리 뭐 이렇게 하겠다고 하네요. 이제 그래서 추가 고려사항 뭐 계속 물어보고 있는데 순수로 할 거냐, 라이브러리 쓸 거냐. 1 좋고 2도 좋아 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아, 이제는 그냥 구현을 할 거냐고 물어봤는데 제가 구현에 대한 얘기를 안 하니까 이러고 있네요. 이제 플랜에서 에이전트 바꿔서 가자 라고 하겠습니다. 구현을 하겠죠. 이렇게 구현을 해가지고 테트리스 게임을 만들면은 훨씬 더 그냥 처음부터 테트리스 게임 만들어봐 라고 했을 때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context가 풍부해졌거든요. 이 풍부한 context로 게임을 만들기 때문에 당연히 퀄리티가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원래 그냥 그게 지금 인공지능 도구의 룰입니다. 그래서 플래닝 모드를 적극적으로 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물론 이것도 이제 그 토큰을 애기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겠죠. 요즘에 또 이걸 보완하기 위한 기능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고, 제가 Claude Code 진영을 잠깐 놓치고 있는 사이 Skills라는 것도 나왔고, Skills 이용해서 좀 더 잘하시는 분들도 생긴 것 같고, 또 그 Skills도 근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결국 그 Skills도 토큰을 잡아먹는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토큰을 어떻게든 아끼는 방향으로 지금 방향이 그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저 같은 이제 초보 vibe coder들 같은 경우는 플래닝 모드 정도만 써도 상당히 만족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들어서 진행이 되면은 테트리스 게임이 만들어지겠죠. 워킹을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상황을 볼 수가 없는데 뭔가를 하고 있네요. 일단 폴더는 만들었는데 뭐 다음 안 넘어가고 있는데 멈췄다 다시 진행을 하겠습니다. 보면은 to-do list가 완성이 돼 있죠. 폴더 만들어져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제 뭐 이런 것도 할 것 같아요. 멈춰 있는 거는 아마 리퀘스트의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연결 상태가 좀 불안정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다리면 되는 건 뭐 사실입니다. 제가 수도 없이 테트리스 게임을 만들었는데 안 된 적은 없었고요. 어쨌든 10달러로 이 정도 퀄리티를 쓰는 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10달러에 300회, 커서는 10달러에 225회. 가성비가 상당히 넘치죠. 저라면은 이 깃허브 코파일럿이 점점 발전을 하면은 제 생각에 IDE에서 이 AI를 써야 되는 건 전 여기서 좀 만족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속도는 이 클로드 소넷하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저 뭐죠? 그 Composer 1이 너무 좋아서 일단은 그거는 좀 차이가 좀 있네요. 근데 너무 느리니까 Claude Code Fast로 하겠습니다. 이게 Claude Code Fast가 지금 공짜거든요. 지금 여러분 이 꿀팁인데 이 아래 있는 거에 이 곱하기 뭐냐면 기본 요금제에서 이제 정직하게 이제 한 배수의 토큰을 쓰겠다는 얘기고요. 이거는 0.33배의 토큰을 쓰겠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10달러로 여러분이 뭐 예를 들어 300회 요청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얘는 300회 요청 정말 정직하게 300회 요청한다라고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런 거고, 얘는 3분의 1 요청으로 처리를 하겠다는 거죠. 뭐 여기 있는 건 0배 요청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공짜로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짜로 쓸 수 있는 거는 여기 올라와 있을 때 얼른 써보세요. 처음 발견한 거는 일단 공짜는 다 써보십시오. 제 생각에 공짜로 쓰는 것 중에 여기는 이런 것들 말고요. 이 Claude Code Fast나 Raptor Mini, 이거 Raptor Mini는 최근에 어디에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좀 찾아볼까요? Raptor Mini가 11월 12일에 올라왔군요. 이게 어디서 만든 거죠? Raptor Mini, 아, GPT-5 mini를 fine tuning 한 거라고 하네요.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테트리스 게임을 만들었고요. 상당히 잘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죠. 음악도 나오고요. 음악이 아니라 제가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네요. 그래서 사운드까지 구현이 된 테트리스가 나왔습니다. 그냥 테트리스 만들어면 사운드 안 해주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제가 블럭을 한번 없애보고 싶은데 테트리스를 엄청 잘하는 게 아니라서 보시는 분들이 답답할 수도 있겠네요. 잘 없어지죠? 구현이 전 잘 됐다라고 생각이 되고, 뭐 소리가 좀 어색하긴 한데 뭐 별도의 사운드 툴 같은 거 없이 잘 구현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깃허브 코파일럿 가성비 쓰는 인사이더스 소개를 좀 해드렸고요. 요금제 비교를 좀 해드렸고, 제가 최근에 요금제에 좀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면 이제 이 서비스류들이 비슷한 수준으로 이제 퀄리티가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가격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시대가 됐거든요.
가성비 있게 이걸 제공을 안 하면 사용자들이 거기 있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탈도 잦은 것 같고, 연간 결제는 애초부터 아무도 하지 않았으니까요. 가격이 상당히 중요한데 요즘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있게 뭔가 써야 되는 그 상황이 되면은 저도 또 알아보고 또 진행을 할 거고요. 내일부터는 키로도 좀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키로도 가성비가 있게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문제 같은 거 궁금하실 때 이렇게 끝에 플랜만 검색을 해가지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지금 보면 키로 프로는 크레딧을 1000개를 주거든요. 이 1000개가 얘네 설명으로는 한 리퀘스트에 한 크레딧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커서에서 225회 리퀘스트를 할 수 있는 20달러에 비해서 얘는 1000번의 횟수를 요청하게 해주는 거니까, 얘는 또 아까 전에 그 300회, 300, 500회라고 그랬나? 300회라고 그랬죠? 이 깃허브 코파일럿에 또 하고 또 비교를 하면은 얘도 말도 안 되게 좋다. 얘는 10달러로 300회, 얘는 20달러로 1000회. 그러니까 또 얘는 또 이거에 또 어떻게 보면은 몇 배라고 해야 될까요? 얘가 20달러 지금 600회니까 얘도 거의 지금 거진 2배급이기 때문에 얘도 지금 상당합니다. 그래서 키로도 안 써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키로가 모르시는 분은 모르고 아시는 분은 알 테지만 얘네가 그 계획 기반 코딩의 원조거든요. 이거 좀 기대가 돼가지고 좀 가서 좀 써보려고 합니다. 근데 얘네 모델을 뭘 제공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요즘 이렇게 써볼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부지런히 써봐야 되는데, 일단 4.5까지 쓸 수 있는 것 같고, 클로드는 그렇네요. 지금 모델은 클로드만 쓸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군요. 다양한 모델을 제공하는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존 거니까 뭐 자체 모델을 넣으려고 하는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Auto, Sonnet 4.0, Sonnet 4.5, 얘는 full task cost, credit usage 뭐 이렇게 돼 있고요. 4.5라면 1.3배를 쓰겠다는 얘기죠. 13 크레딧을 쓸 수 있네요. 아, 그러면은 한 요청에 1 크레딧이 아니라 13 크레딧 정도면은 얘도 뭐 엄청 많이 주는 건 아닐 수도 있겠네요. 제가 좀 써보고 좀 경험을 해야겠습니다. 20달러 내면은 한 100회 요청 내지는 정도, 그 정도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model select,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얘는 또 제공하는 중간 단계가 좀 많습니다. Requirement Design, Task List 이렇게 해서 또 막 이렇게 중간 단계를 나눠가지고 또 플래닝도 또 상세하게 나누는 방식이 있어가지고 또 계획을 좀 더 디테일하게 세우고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요걸 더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좀 여쭤봤는데 주변 분들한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제가 좀 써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Available 모델. 네, 확실히 모델은 요 두 개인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오늘 좀 둘러보면서 뭐 이런 저런 좀 이상한 소리들을 했는데 요즘 그 분위기가 그런 것 같습니다. 레트로 스타일로 해달더니 잘 해주네요. 어쨌든 오늘 소식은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라이브 코딩 영상으로 좀 더 유익한 영상 좀 만들어 드리는 걸로 하고 제가 영상을 다시 좀 부지런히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좀 쓸데없는 소리였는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